오늘 말씀의 제목은 권능을 주시는 성령입니다. 제자들은 3년 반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으로부터 모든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뭐 세상에 어떤 능력 있는 탁월한 신학교 교수도 아니고 학자도 아니고 영성이 뛰어난 목회자도 아니고 죄 없는 하나님 자신인 우리 성자 하나님으로부터 3년 반 동안 모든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 교회 오는 것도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은 일주일에 한 번도 아니고 그냥 하루에 한 번도 아니고 매일 아침부터 잠자리에 들기까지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예수님이 전하시는 모든 하나님 나라 복음을 다 들었고 또 모든 비유를 다 들었고 온갖 기적들을 다 현장에서 직접 눈으로 보고 귀로 들었습니다. 또 본인들이 기적의 주인공이 되기도 했었죠. 죽은 자도 살아나고 물 위를 걷기도 하고 폭풍우가 한순간에 잠잠해지기도 하고 온갖 기적들, 막 음식이 갑자기 떡 다섯 덩어리, 보리떡 다섯 덩어리와 물고기 두 마리가 갑자기 그냥 막 <laughs> 불어나는 기적도 일어나고, 하여간 인간이 생각해낼 수 있는 모든 기적은 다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제자들은 두려웠다. 이분은 누구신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 맞구나. 뭐 이런 확신을 점점 갖게 되었죠. 이 제자들은요, 우리가 가볍게 봐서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제자들은 정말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얼마나 사랑했냐면 진짜 모든 것을 버렸어요. 가족도 버리고 집도 버리고 생업도 포기하고 그렇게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런데요, 딱 거기까지였어요. <laughs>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다 버리고 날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았지만, 그런데 그들은 들은 말씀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거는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믿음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늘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병든 사람들 가운데, 귀신 들렸던 사람들 가운데, 죽었던 사람들 가운데 임하는 것도 봤습니다. 그런데 그들 자신은 하나님의 나라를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제대로 그 나라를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 나라가 뭔지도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올라가실 때 마지막으로 한 게 또 언제 이 나라를 회복시켜 줄 거냐. 그들이 생각한 하나님의 나라는 이스라엘의 회복에 불과했습니다. 아니, 그렇게 말씀을 들었는데, 그렇게 은혜 받았는데, 그런데 안 바뀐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말씀조차 이해를 제대로 못했던 거예요. 이해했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이해 못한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십자가에 대해서 얘기하셨는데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예수님이 체포되고 잡혀가니까 다 버리고 도망가잖아요. 여러분, 정말로 많은 성도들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예수님 진짜 믿어요. 진정성에 있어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정말 믿어요. 정말 예수님께 한번 정말 헌신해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버릴 수도 있어요. 내 시간도 드릴 수 있어요. 내 건강도 드릴 수 있어요. 내 꿈도 드릴 수 있어요. 근데 거기까지예요. 믿는데 믿는 대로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기도가 중요하다는 거 다 압니다. 제자들이 얼마나 이 기도에 대해서 예수님으로부터 많이 배웠습니까? 대가로부터 기도하는 모습도 봤고 기도의 능력도 경험했고 뭐 이 기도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데요, 정말 기도해야 할 그때 그 중에서도 뽑히고 뽑힌 세 사람은 뭐 하죠? 졸아요. 계속. 계속 졸아요. 또 졸고 또 졸고. 예수님이 또 깨워서 또 흔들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졸아요. 너희가 한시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여러분, 우리의 문제는 모르는 게 아니라 알아요. 다 알아요. 우리 안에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우리는 정말 말씀대로 살고 싶습니다. 우리는 정말 기도의 능력 가운데 살고 싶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신 그 기적을 믿고 우리는 천국이 그냥 죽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날마다 경험할 수 있다는 것도 믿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까지예요. 왜냐하면 우리도 제자들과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참 중요합니다. 왜 제자들은 진정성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예수님과 비교조차 안 되는 형편없는 저를 통해서 말씀을 배우시지만 제자들은 정말 <laughs> 최고의 명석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있는 그대로 보여주시는 그분한테 배웠는데도 소용이 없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결정적인 순간에 다 예수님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다.
뭐가 문제였을까요? 문제는 하나였습니다. 그들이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의지로, 자신의 노력으로 예수님을 믿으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버리고, 내가 희생하고, 내가 참고, 내가 부인하려고 했던 거예요. 안 되는 거죠. 안 되는 거예요. 왜 제자들이 처음부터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바로 성령을 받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근데 여러분, 인간은 절대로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실패를 거듭해야만 계속 실패하고 또 무너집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누가가 누가복음 24장에도 기록하고 사도행전 1장에도 기록해요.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헷갈립니다. 왜 똑같은 말을 두 번 하냐 이거죠. 왜냐하면 누가복음은 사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한 권의 책입니다. 누가가 썼어요. 그래서 엄밀히 말하자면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라고 그러잖아요. 또 예를 들어서 사무엘 상, 사무엘 하 이렇게 표현해요. 왜냐하면 저자가 같으니까. 그죠? 사무엘이 썼습니다. 그죠? 사무엘이 쓴 건 아니지만 사무엘 중심으로 이제 기록된 거죠. 그러면 뭐 고린도 전서는 물론 고린도가 쓴 게 아니죠. 바울이 썼지만 고린도 교회를 향한 거기 때문에 전서, 후서 이렇게 되죠. 그런 의미에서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도 누가가 쓴 1권과 2권이에요. 자, 그런데 이 1권에서 2권으로 넘어가는데 왜 굳이 똑같은 얘기로 끝나고 똑같은 얘기로 시작할 거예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사복음서를 보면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다 이 말씀하신 것을 기록하는 게 뭐예요? 너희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이거는 사복음서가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성령으로, 성령과 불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계속 그 말씀 하세요. 그런데 이제 다섯 번째 기록이 사도행전에 또 나옵니다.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가셔서 이제 하늘로 올라가시는 그 마지막 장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사도와 함께 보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누가복음 24장 49절도 이 똑같은 예수님의 말씀을 또 이렇게 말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자, 이 예수님의 말씀 두 가지를 이제 종합해 보면 이 얘기입니다. 자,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면 안 된다. 너희는 이곳에서 다 함께 남아 있어야 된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하늘로부터 너에게 보내주실 권능의 영이신 성령을 받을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그 성령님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가 큰 권능을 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권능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는 다시는 겁쟁이로 살지 않고 다시는 실패자로 살지 않게 될 것이다. 너희는 그 권능으로 상상도 못할 엄청난 일들을 하기 시작할 것이다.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들을 할 것이다. 너희가 그 권능을 받으면 너희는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너희는 온 유대와 사마리아뿐만 아니라 심지어 땅 끝까지 가서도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는 증인이 될 것이다. 이게 이 말씀이에요. 자, 이 약속에서 여러분, 이 약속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뭔지 아세요? 키워드가 뭔지 아십니까? 성령도 아니에요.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기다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다려야 성령을 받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마다 가장 중요한 그 교회의 비전이 뭐예요? 지상명령이에요. 가라 이거예요. 가라. 마태복음 28장. 이거는 뭐 내가 인정을 하든 안 하든 모든 교회의 이 부르심 분명합니다. 가라예요. Go예요. Go. 가서 뭐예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얼마나 내가 너에게 가르쳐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러분, 이게 바로 교회의 사명입니다. 모든 성도들의 사명이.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라 그러죠? 최후 명령, 지상 명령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이게 표현이 좀 틀렸어요. 왜냐하면 이게 마지막 명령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 땅에서 주신 마지막 명령은 가라가 아니에요. 기다리라예요. 그게 마지막 명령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나가 세상을 바꾸려면 세상에 나가서 정말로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를 믿게 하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go 전에 wait, 기다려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마지막 명령이에요. 진짜 최후 명령이 뭐냐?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사라지기 전에 마지막으로 주신 명령이 뭐예요? 기다려야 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뭘 기다리라는 거죠? 약속을. 약속이 뭐죠? 보혜사 성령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 받지 않으면, 우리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않으면 아무리 나가도 어떻게 될까요? 그냥 나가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가라 해서 아멘 하고 가요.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3년 반 동안 제자들이 보여준 것처럼 똑같은 실패, 그대로 또 다시 겁쟁이의 삶, 또 무너지고 또 시험에 빠지고, 기도해야 된다는 걸 아는데 또 졸고, 믿는데 믿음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건 아는데 그 나라가 나를 통해 나타나지 않고, 그게 반복됩니다. 여러분, 오늘 다 잊으셔요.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오늘은 go가 아니에요. 가기 위해서 기다려야 됩니다. 그게 우리가 3주 동안 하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성령님 오시옵소서. 여러분은 성령 세례 받으셨습니까? 여러분은 성령 충만함을 받고 사십니까? 만일 우리가 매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않고 신앙생활한다면 여러분 지금 누구의 힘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힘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wait, 기다려라. 우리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8절 말씀 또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이 성령님을 사모하면 그분이 오십니다. 그분이 여러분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루살렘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우리의 가정이에요. 우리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온 유대와 사마리아, 이 지역사회에 우리가 일하는 그곳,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우리는 땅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로 성령 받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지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오늘도 일하실 줄 믿습니다.